안녕하세요. 노동법의 정석 임노무입니다. 어, 제가 이제 노무사 직업 관련해서 가끔씩 질문을 받다 보면은 대학생 친구들은 종종 워라밸에 관심이 많더라고요. 이게 전문직이라는 것에 대해서 약간의 기대감도 있는 것 같고, 또 요새는 직장을 선택할 때 돈보다는 워라밸을 조금 중요하게 생각한다라는 그런 기사를 보기도 했고, 시대에 따라서 약간, 음, 가치관도 조금씩 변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다양한 분야에서 일하고 계시는 노무사님들의 워라밸을 다 알지는 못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것, 이제 좀 들은 것들 바탕으로 해서 직위나 뭐 경력이나 위치에 따라서 워라밸이 조금씩 다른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현실적으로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우선 이제 자격증을 딱 딴 노무사여도, 같은 노무사여도 이게 사업주 위치에 있냐 아니면 근로자 위치에 있냐에 따라서 약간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 것 같아요. 우선 이제 근로자 위치의 노무사라고 하면은 사기업이나 공기업이나 아니면은 뭐 계약직 공무원이나 아니면 노무법인 아니면은 뭐 비영리단체 이런 곳에 채용되어 있는 노무사를 의미를 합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내가 만약에 채용되어 있는 의뢰 입장이라면은 아무래도 내가 소속해 있는 곳의 그런 조직 환경, 그 다음에 나한테 뭐 배당된 그런 업무의 양이라던가 그 업무의 양을 내가 이제 소정 근로시간 내에 끝낼 수 있는지, 그 다음에 뭐 기업 문화가 정시 퇴근을 권장하는지 이런 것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것 같아요, 워라밸이. 그래서 근로자 위치에 있는 노무사라고 해서 워라밸이 뭐 엄청 좋다거나 안 좋다거나 이렇게 단정 지을 수 없는 게, 내가 소속된 곳의 어떤 문화라든지 아니면은 뭐 법을 얼마나 준수를 하는지 이런 것이 조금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제 보통 어린 학생들의 경우에는 자격증을 취득을 하고 이제 바로 뭐 개업이라든가 이런 걸 할 수가 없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채용된 입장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기업이라든지 법인이라든지 뭐 아니면 뭐 공무원이라든지 뭐 이런 계약직 공무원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데, 그랬을 때 이제 자격증을 취득했을 때 워라밸에 대한 기대감이 좀 많이 높을 텐데, 자격증을 취득한다라고 해서 워라밸이 엄청 나아지고 이런 거는 아니라는 팩폭을 한번 해드리고 싶고요.
또 이제 그 기업보다는 노무법인에 있는 게 더 일이 많다라고 이렇게 많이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또 이건 기업마다 또 다르고 기업에 계신 노무법인에 있다가 기업에 가신 분 얘기를 들으니까 아, 기업도 만만치 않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기도 하고, 그래서 이거는 정말 단정짓기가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사업주 위치에 있는 노무사가 있을 텐데요. 사업주 위치라고 하면은 이제 개업을 한 노무사를 의미를 합니다. 개업을 했을 때 이제 개업 초기의 노무사는 워라밸이 엄청 좋거나 워라밸이 엄청 좋지 않아요. 이게 엄청 좋다라는 이유는 어, 개업 초기에는 이제 자신의 영업에 따라서 일이 얼마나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 이런 게 영향이 크거든요. 그래서 뭐 강제로 워라밸이 좋은 경우도 있으시고, 아니면은 이제 워라밸이 좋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경우에는 일이 많이 들어왔는데 이제 채용으로 한 분을 더 뽑을 여력은 없어서 내가 영업도 해야 되고 일도 다 해야 되고 이러니까 워라밸이 이제 최악인 거죠. 정말 힘들죠. 네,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개업 후에 어느 정도 이제 자리를 잡으신 노무사님들도 계시잖아요. 저는 이분들의 워라밸이 정말 이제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제가 생각하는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다라고 생각하는 기준은 내가 이제 사업주 위치에 있을 때 다른 노무사 한 명을, 어, 내 밑으로 이제 채용을 할 수 있는 정도의 수익과 이제 안정성이 갖춰져서 어느 정도 보장이 되는 정도라고 이제 보는 정도인데요. 이제 제가 배웠던 삼십 대 후반이나 사십 대 초반에 아이를 갖고 계신 여자 대표 노무사님들의 워라밸이 이제 굉장히 직업에 대한 만족도도 높고 워라밸도 굉장히 좋다라고 느끼시더라고요. 왜냐면 일과 육아를 병행을 할 수가 있고, 특히 주로 하시는 말씀이 내가 지금 이 딱 수준에서 일을 더 하고 이제 돈을 더 벌고 싶으면은 영업을 더 하면 되고, 그렇지 않고 내가 가정이랑 육아에 조금 더 집중을 하고 싶으면은 일을 더 벌리지 않으면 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선택을 할 수 있다라는 것 자체만으로 직업의 만족도가 되게 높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자리를 잡으신 남자 노무사님들도 육아에 더 많은 이제 시간을 할애를 하시는 것을 보고, 음, 워라밸이 좋구나 <laughs> 이런 것을 제가 좀 느꼈습니다. 음, 그래서 보통 이제 워라밸이 좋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이제 저녁이 있는 삶을 사냐 못 사냐 이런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제가 본 이제 자리를 잡으신, 음, 개업한 노무사님들의 워라밸은 저녁뿐만 아니라 아침이 있는 삶도 사시는 것 같아요. 굉장히 부럽습니다. <laughs> 이상 나름 현실적으로 말씀을 드린다고 했는데, 또 뭐 이렇게 제가 그 보지 못하는 어떤 세상이, 어떤 현실이 또 있을 수가 있어요. 또 이렇게 새롭게 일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또 막 이게 전부라고 생각을 하시지는 마시고, 제가 그래도 이제 나름 보고 듣고 약간 이렇게 <laughs> 주워 듣고 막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공유를 해드리니까 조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